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아멘. 네, 월요일은 더 짧게 제가 말씀을 요약만 해드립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백성들과 대제사장들의 가르침과 다른, 서기관들의 가르침과는 다른 메시지를 전하니까 이들이 따지러 왔어요. 무슨 권위로 이렇게 성전에서 이렇게 다른 것을 가르치느냐, 그렇게 권위를 따져 물으러 왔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따져 묻는 이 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되묻기를, 그럼 너희가 먼저 대답해봐라. 세례 요한이 무슨 권위로 세례 요한의 선지자 노릇을 하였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들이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 하늘로부터 왔지, 그 권위가 하늘로부터지. 그러면 세례 요한이 증거한 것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게 자동으로 예수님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또 고민하기를, 그렇다고 세례 요한은 권위는 하늘에서 온 게 아니야 라고 얘기한다면 그거는 또 너무 대놓고 거짓말이죠. 모든 백성들이 세례 요한만큼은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라고 다 동의하고 있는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고민이 돼요. 그래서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모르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도 모른다고 대답하니 나도 굳이 내가 왜 그러는지 얘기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말씀하신 것이죠. 직접적으로 말씀하진 않았지만 이 비유를 한번 들어봐라, 너희들 한번 생각해봐라 하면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오늘 말씀에서 비유로 등장하는 이야기가 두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아버지가 두 아들에게 각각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그랬더니 맏아들은 예 가겠습니다 하고 안 갔어요. 둘째 아들은 저 싫어요 말은 그렇게 했는데 또 갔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누가 아버지의 말을 들은 것이냐. 재미있는 건 영어 성경에는 반대로 나와 있어요. 영어 성경에는 first son이 안 가 싫어요 그러고 갔고요. 또 둘째가 갈게요 그러고 안 갔어요. 영어와 한국이 바뀐 성경이 많지 않은데 이 본문이 대표적인 그 구절입니다. 아무튼 뭐 바뀐 거는 뭐 번역상의 문제니까 큰 어떤 해석의 문제가 없으니까요. 첫째냐 둘째냐가 문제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한국 성경으로 보면 첫째가 가겠다 그러고 안 갔어요. 둘째가 안 가겠다 그랬다가 뉘우치고 갔어요. 그러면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것이냐? 당연히 둘째죠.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의 뜻은 포도원에 가서 일하는 거니까요. 어떤 대답을 하느냐가 아니라 포도원에 가서 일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대로 포도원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보다 세리와 창녀들이 차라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왜냐하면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회개를 외쳤을 때 너희들은 믿지 않았다. 너희들은 믿지 않았다. 여러분, 이것이 꼭 첫째 아들과 같죠. 왜냐하면 성전에서 제사란 제사는 다 드리고 거룩한 모양은 다 가지고 있는데 정작 마음의 회개는 없어요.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죄인이 되어 나가서 자신의 죄를 주님 앞에 의탁하여 드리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회개의 마음이 없어요. 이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그랬단 말입니다.
그런데 세리와 창녀들은 뭐 자기들도 자기가 죄인인 걸 인정하고 뭐 주변에서도 그렇게 손가락질을 받고, 세례 요한이 죄인들에게 회개하라 그랬더니 이 세리와 창녀들은 그 메시지를 그대로 받아요. 그대로 받고 회개하고 삶을 돌이키더라는 것이죠. 결국 누가 하나님의 뜻대로 한 것이냐? 아버지의 뜻대로 포도원에 가서 일한 사람, 아들이 아들인 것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러면서 애둘르게 표현하는 것이죠. 대제사장로가 백성의 장로들에게 너희들 왜 회개하지 않느냐? 너희들 왜 아버지의 뜻을 알면서도 아버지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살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신앙에서 가장 큰 중요한 단어를 얘기하라고 한다면 그는 은혜입니다. 은혜예요. 은혜가 우리 안에서 사라지는 순간 우리는 솔직히 자기 의로 사는 거예요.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했더라도 나의 의에 기반하여 나온 것이라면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을 다스리고 또 우리 공동체를 다스리고 그 은혜가 이렇게 내 삶을 견인해가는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우리가 뭐 세리와 창녀처럼 막 손가락질 받는 사람은 아닙니다. 저도 그렇게 살아서도 안 되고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고 계시는데요. 마음만큼은 이 세리와 창녀의 마음으로 정말 주의 은혜가 아니면 저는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저희 가정과 저희 삶들을 비춰주셔야 저희가 살 수 있습니다. 그 좋으신 주님, 그 은혜 의지하면서 오늘 또 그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정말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저희 안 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 공동체도, 우리 가정도, 우리 기업도, 사랑하는 이들의 앞길도 주님 안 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루를 주님 앞에 의탁하여 드리오니 우리가 손으로 하는 일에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손으로 하는 것에 보람이 있게 해주시고 열매가 있게 해주시고 마음의 아픔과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와 기쁨과 담대함으로 변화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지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또 새로운 또 하나님 결단으로 또 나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그 걸음들 가운데 늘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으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